어, 아, 일단 하고 정리를 좀 이따가 할게요. 주영이도 안 하고 그래서 문제를 낼 것 같을게.
네.
자, 백육십팔 페이지에 이차함수 y는 음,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네, 있어요.
되어 있죠. 그 그래프 밑에다가 이렇게 씁니다. 원래 식의 이름이 없는데 선생님 이름을 붙인 겁니다. 이제 제목이, 자, 수업 시작합니다. 주영이도 수업 잘 들어야 돼. 오픈했지? 어, 하고 있네.
아니요. 아니요.
자, 이거 함수의 형태를 선생님이 이제부터 기본형이라고 하겠습니다. 무슨 형?
기본형.
기본형.
그러니까 얘가 이차함수의 기본형이야. 무슨 형? 기본형. 이해됐어요?
네.
음, 그래서 일단 처음에 시험 문제 나오는 거 뭐냐면 백육십팔 페이지나 이걸 물어봐. 우리가 앞에서 어떤 식이 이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따졌지?
네.
맞아? 지금 문제는 간단해. 어떤 함수식이 주어졌는데 그 함수식이 무슨 함수식이냐? 이차 함수 식이냐?
아니,
아니냐를 따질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이차 함수식 아래쪽 공간에다 필기할게요. 체크리스트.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필기했을걸? 어떤 식이 이차 함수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푸는 방법 체크리스트. 여기다 필기하면 돼. 여기 여기 여기.
음,
롤롤. 어쨌든 여기다 필기하시면 됩니다. 자, 뭐냐면 첫 번째, 식 자체에 뭐가 존재해야 돼? 등호가 있어야지. 식 자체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등호.
등호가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y는 x제곱 이렇게 돼야 돼. 그러니까 등호는 있는데 y라는 문자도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요.
그리고 x제곱의 계수도 있어야 되죠. 세 번째는 뭐죠? 그러니까 괄호에서 yx제곱은 하는 식은 뭐다? 아니다? 이차함수 아닙니다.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네.
또는 이게 절대 안 틀리고 나네. x제곱분의 일 얘도 뭐가 아니다? 이차함수 아닙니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x제곱의 계수가 이제 마지막 관계야. 절대로 뭐가 되면 안 돼?
영.
영이 되면 안 돼. 요 세 가지가 이차함수 식인지 아닌지 체크하는 리스트다. 자, 오늘은 일단 기본형만 일단 답지의 풀이 과정대로 가볼게요. 됐어?
네.
네.
으흠. 자, 그래서 lecture 거기 앞에 보면 lecture note에 보면, 자, 한번 볼까? 아, 위에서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보기. 자, 보기 보이니?
네.
음.
음, 가운데. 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일. 얘는 몇 차 함수 돼?
이천
이 차 함수 맞아. 왜? 식 자체 등호 들어가고 y는 하고 시작돼 안 돼?
육,
되지. 근데 니은은 이 번은 안 됩니다. 왜 안 되지?
X 제곱.
x제곱을 전개했더니 x제곱이 있는데 뒤에서 x제곱이 사라져 안 사라져?
사,
사라져.
사라지니까 뭐가 아니야? 이 차 함수 아니죠.
이천
맞아?
네.
삼 번은 왜 아니야? 최고차의 계수가 삼이어서 아니지.
이. 어, 네.
일, 일,
지수가 이해돼?
음.
사 번은 x제곱이 어디 있어서? 분모에 있어서도 안 된다는 거야.
오,
이해됐어요?
일,
은찬이 보여?
네.
자, 그 다음 lecture를 보니까 우리 선생님 질문 이거야. 자, 만약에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이 있어. 자, 요만큼만 썼지?
음.
그걸 책의 식에서는 뭐라고 돼 있어? x에 대한 몇 차식? 이 차식이라 돼 있지.
이천십.
그 이 차식이라 옆에다가 괄호하고 그 이 차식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이 차 다항식이라고 하는 거야. 뭐라고요? 이 차 다항식. 여기, 여기를 보는 거야. 이 설명. 여기. 여기다 써야지.
음. 음.
여기 이 차식의 이름 옆에다가. 자, 봐봐. 너희도 설명 듣는 걸로 안 돼. 어떤 식의 형태가 그냥 여기서 끝났어. 등호도 없지?
음.
그럼 얘란 건 뭐라 그러는 거야 우리가? 다항식이라고 하는 거야. 무슨 식?
아,
아,
다항식. 근데 그 다항식이 몇 차야?
이십,
이 차에서 원래 정확한 이름은 이 차 다항식인데 줄여서 뭐라고 하는 거야? 이 차식이라고 하는 거라고.
이천십.
이해돼?
일,
우리가 그럼 여기서 뭐 배웠냐? 무슨 공식과
곱셈,
곱셈 공식과 무슨 분해를 배운 거야?
인수,
인수분해라는 개념을 배운 거라고. 이해돼? 두 번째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하고 식 자체 등호가 들어갔지?
음.
근데 우변이 영이지?
음.
얘는 몇 차 방정식이라는 거야? 이 차
완전
음.
방정식이라는 거야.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는하고 쌤 영을 써버렸잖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음.
이해됐어요?
일,
그 다음에 똑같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인데 식 자체 등호가 들어갔는데 여기 누가 있어? 영이 아니라
Y.
Y,
y라는 또 다른 문자가 들어갔지.
네.
그럼 얘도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 식의 이름은 이 차 함수식이 되는 거야.
사, 삼,
이해됐어요?
일,
네.
그러니까 여기다 등호 영이 없고 여기다 등호 붙여서 y가 들어가게 되면 몇 차 함수다? 이 차 함수식이다.
음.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그 개념 확인 일 번 같이 해보자. 일 번 이 차식 맞아? 이 차 함수 맞아?
아니요,
아니요.
이 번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삼 번은?
맞아요.
맞아요,
전개하면 되지. 사 번은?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안 되지. Understand?
일,
음.
자, 개념 확인 이 번은 간단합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자, 일 번은 뭐지? 에프 영을 구하세요지.
일,
음.
자, 은찬이 잘 봐. 동혁이도. 이건 무슨 뜻이야? 원래 에프엑스가 있었는데 x 위치에 누가 들어간 거야?
영,
영,
그럼 주어진 식에 x 대신 누구 넣는 거야?
영,
영, 네.
영. 이해됐어요? 그러면 그때 나오는 영의 값이 얼마지? 마이너스 삼이지?
네.
일, 일,
맞아?
네.
그때 이 에프 영을 우리는 무슨 값이라고 그래?
함수값.
함수값은 자, 밑에서 필기하는 거야. 무슨 값이야? 무슨 값? Y의 값입니다. 무슨 값?
Y.
Y의 값. 그래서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 나왔지. 오른쪽 화살표 얘를 점으로 표시하면 몇 콤마 몇이라는 거야?
영.
영 콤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은찬 이해돼?
네.
이해돼?
네.
동혁 이해돼?
네.
자, 무슨 말이야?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함수에서 나오는 x와 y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 안 나타내?
아니.
여섯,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삼이 함수값이고 얘가 무슨 값이야?
Y,
y의 값이잖아. 근데 이 관계가 어떤 관계야? 순서상 점으로 표현하니까 x가 얼마일 때?
영,
영,
영일 때 y가 얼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지?
네.
계산해봐. x 대신에 음수 일 넣잖아. 암산해야 돼. 자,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영이요.
일,
일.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일 창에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지.
이, 네, 사,
일 더하기 이는 얼마지? 삼. 삼 빼기 삼은 영.
영.
맞아?
네.
그 오른쪽 화살표 얘를 점으로 표현하면 몇 콤마 몇이다?
영 콤마 영.
아니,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콤마 얼마다?
영.
영이다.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네.
자, 세 번째는 x 대신에 누구 넣는 거지?
이,
어, 그럼 에프 이는 자, 첫 번째 이의 제곱 얼마지?
사.
사. 그 다음 이 넣으니까 이는 마사 빼기 삼은 마삼이 나오지.
사, 사,
네.
이 마삼을 에프 이의 함수값이라고 하는 거야.
네.
그럼 얘를 점으로 표현하면 몇 콤마 몇?
이
이,
이 콤마
콤마 마이너스.
마,
마삼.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이렇게 표현한다. 이건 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겁니다. 자, 페이지 넘겨서 백칠십이 페이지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까지 풀어봅니다.
네, 잠깐만요.
백칠십이 페이지 개념 기초 쌍둥이 문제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기본적인 거야. 바로 풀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다 했지? 근데 함수 기본론이야. 모의고사 시험 나올 게 그렇게 없다고 보면 돼. 나오더라도 틀릴 건 없고. 은찬 다 했어?
거의 한 번만.
하고 있어? 한 번 더? 어. 됐어? 자, 일단은 일 다시 일 번에 일, 이차 함수가 아닌 건 몇 번하고 몇 번이 아니야?
이, 삼,
이 번이랑
이,
삼
삼 번이 아니지. 맞아?
네.
음. 이 번은 뭐야? 식 자체 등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삼 번은 x가 분모에 있어서도 아니지. 자, 일 다시 이 번이 이차 함수인 거는 기역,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미음, 비읍.
미음.
미음. 비읍도 된다고? 비읍은 동혁아 잘 봐. 이런 거 관찰을 해야 돼.
네.
지수가 얼마야?
삼이요.
삼이니까 비읍은 안 되지.
안 돼.
이해돼? 꼼꼼하게 봐야 돼. 동혁아, 이거 아까 너 그거랑 똑같아. 저기랑 똑같은 거. 정확하게 봐야지.
네.
정확한 표현. 자, 이 다시 일 번의 함수값 지우 첫 번째 거는 아니 그냥 함수값이니까 이, 이 번은 일, 삼 번은 십육, 사 번은 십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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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 일, 사, 십육이에요?
계산 실수 많이 했을 텐데. 틀린 거 있어?
사, 사, 삼 번, 삼.
은찬이 몇 번 틀렸어?
한 번.
너도 삼 번? 자, 봐봐라. 에프엑스식에서 이거 실수하면 안 돼요. 자, 에프엑스식이
음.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인데 지금 문제에서 F 무슨 값을 구하래? 마 이를 구하래. 동혁이는 맞았니?
네. 아니요.
몇 개 틀렸어?
세 개.
함수값 계산 세 개나 틀렸다고?
네.
몇 번 틀렸는데?
이, 삼, 사.
이 번부터 해보자. 너 에프 일 해봐. 불러봐.
일을 어디다 넣는 거야? 여기다 넣는 거야?
응.
그럼 일의 제곱 먼저 해결해야지. 그럼 얼마야?
일, 이,
일 곱하기 이는 써. 따라 써. 그 다음에 여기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삼, 아니, 일이요.
그 다음에 그러면 틀리면 안 돼.
네.
철에 너 몇 개 틀렸어?
좀 다 맞았나?
다 맞아 정상. 이거 함수값 틀리면 심각한 거야. 계산 그동안 못했다는 거야. 뜻이야. 에프 마이너스 이는 은찬 뭐부터 해야 돼? 여기 제곱부터 먼저 소화해. 음수의 제곱은
음수 사, 아니 양수 사.
그럼 사, 이 곱하기 아니야.
팔. 네.
팔을 써. 암산 안 돼, 선생님 또. 그 다음 여기 음수 이 집어넣으면
십, 아니 육이요. 육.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이 얼마야?
이.
팔 더하기 팔은 십육.
십육.
이해돼?
네.
네.
틀리면 안 돼. 그 다음에 에프 삼 동혁이 해봐. 뭐부터 해? 삼의 제곱 얼마야?
삼의 제곱, 구, 십팔, 마이너스 십오, 아, 마이너스 더하기 이,
구, 구, 이. 그 다음 구, 그 다음 더하기 이. 그러면
십일이요.
십? 얼마?
십일이요.
십일. 그래. 자, 이 다시 이 번에 지우 일 번은
일, 십.
이 번은 음, 일하고 십입니다. 몇 번 틀렸어?
맞았는데.
둘 다 맞았어 이번에?
네.
동혁이는?
저는 이 번 못 풀고 일 번 풀었어요.
이 번 해봐 다시. 에프엑스는 자 이거 계산 못하면 문제 다 어떻게 하는지 알고도 틀리잖아. 이분의 일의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인데 문제에서 f 얼마를 넣었어요?
사,
사 넣었지. 자 동혁이 해봐. 누구 먼저 해야 돼?
사의 제곱, 십육, 팔,
그러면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은 그래 하나씩 다 끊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
그 다음 그러면
사요.
사?
아, 십이요.
너 계산 어떻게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예.
대충대충 하면 안 돼. 요렇게 되는 거다. 어렵지 않지?
예.
자, 그 다음 페이지 넘겨서 백칠십사 페이지 보겠습니다. 몇 페이지?
백칠십사.
자, 일 다시 일 번 먼저 보게요. 이번에는 y가 x에 대한 몇 차 함수?
이차 함수.
이창.
자, 첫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한 변의 길이가 x 더하기 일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뭐지? y지.
네.
자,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사.
사.
그럼 식이 어떻게 될까? 옆에다 써보자. y는 네 배의 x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되겠지? 일 번에 관한 식이 만들 수 있겠어?
네.
네.
둘레 길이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몇 배야? 네 배 아니야.
네.
네.
얘는 몇 차 함수야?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이 번 반지름의 길이가 x인 원의 넓이지. 자, 원의 넓이 구하는 식 은차.
반지름 곱하기.
어? 동현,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그래, 파이 r 제곱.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라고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으면 잘한 건 한데 걔는 초등학교 방식이야.
네.
자, 고등학교, 중학교에서 원의 넓이는 뭐다? 파이 r 제곱.
아, 제곱.
그럼 어떻게 돼? 파이하고 반지름 r이 누구니? x 아니야?
네.
음.
그럼 파이 x 제곱이지.
네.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
이 차.
왜? 이때 파이는 문자가 아니야.
네.
네.
삼 점 일사는 숫자 대신 쓴 거 아니야. 맞아요?
네.
네.
응. 다음 삼 번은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 엑스인 정육면체 부피지.
네.
부피 어떻게 구해? 가로 곱하기
세로
세로
세로,
곱하기
곱하기 이,
높이. 그럼 이 엑스가 몇 번 곱해진 거야?
세 번.
세 번.
그럼 어떻게 돼? 팔 엑스 세제곱일 거 몇 차 함수야?
세 번.
이,
삼
삼 차.
차,
차 함수. 이해됐어요?
네.
제일 높은 치수가 삼인 걸 삼 차 함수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음. 그 다음에 사 번은 가로 x 더하기 오 세로 이인 직사각형의 넓이.
둘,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가로 곱하기
곱하기 세로.
세로,
세로니까 두 배의 x 더하기 오. 몇 차 함수야?
일 차.
일 차 함수지. 여기 이가 붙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 지수가 이가 돼야 되는데, 그지?
네,
자, 마지막 오 번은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넓이니까 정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무슨 제곱?
세로,
x 제곱.
제곱.
맞습니까?
네.
자, 일 다시 번 풀어봅니다. 좋아, 좋아. 음. 자, 자, 했어. 자, 개수가 한 개 나온 사람 없네. 두 개, 세 개, 지우, 네 개 없네. 자, 그럼 개수가 두 개인 철현이 몇 개? 뭐 뭐야? 답이 너는?
기역, 비읍, 비읍.
기역? 비읍? 동혁이는?
저도 기억이
저도 기역,
어, 기역, 비읍이야. 그럼 지우는 하나 더 선택했지.
그래?
누구 선택했어?
미음.
미음?
네.
미음 보면 직사각형이 뭐야?
둘,
둘레.
자, 둘레 어떻게 구해? 직사각 둘레.
이배.
가로 더하기 세로 한다 몇 배?
세로. 이.
두 배. 자, 가로 더하기 세로 하면 지우야.
이엑스 더하기 육.
거기에다 몇 배 한 거야?
두 배.
그러면 몇 차 함수야?
일 차.
일 차 함수. 이해돼?
네.
생각을 깊게 해야 돼. 어. 자, 그 다음 이 다시 일 번 보겠습니다. 함수값에 대한 기본적인 문제 푸는 거야. 자, 이 다시 일 번 밑에 보면, 자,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어떻게 주어졌지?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얼마지?
응,
k라고 주어졌는데 문제에서 에프 이는 얼마다?
삼.
마 삼이다 라고 돼 있지?
응,
네.
그럼 선생님 얘기는 뭐냐면 동그라미 치세요. 얘가 곧 뭐다? 식이다. 이렇게 쓰세요. 선생님 얘기는 에프 이는 마삼이라고 표현한 얘가 곧 식이라고. 자, 그럼 어떻게 이거 식으로 바꾸냐면 에프 이는 뭐지? 여기 x 대신에 누구 넣은 거야? 이 넣은 거지.
이,
자, 암산할게. 이 넣으면 이의 제곱은 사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 팔, 이 넣으니까 플러스 이 마이너스 k는 마 삼 아니야?
사, 팔, 이,
응,
응,
그러니까 좌변에 에프 이가 요렇게 바뀌고 우변 에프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대입을 한 거 아니야?
응,
응,
맞아?
응,
그랬더니 뭐야? 하나의 방정식이 나와 안 나와?
나,
너,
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k는 얘 음수 육이지?
응,
건너가면 양수 육이니까 얼마지?
사,
삼. 따라서 k 값은 얼마입니다?
마,
마 삼입니다. 풀 수 있겠죠?
응.
자, 쌍도 문제 이 다시 이 번, 이 다시 삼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알았어? 이제는 계산 다 맞아야 돼.
제발.
계산입니다, 계산. 자, 동혁이 이 다시 이 번의 정답은?
사요.
지우 이 다시 삼 번의 정답은?
이.
틀린 거 있는 사람? 지우?
아, 저 맞았어요?
다 맞았어? 철현이는?
저, 저.
괜찮아? 오케이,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지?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이제 이차함수 본격적으로 들어갈게. 자, 딱 삼 분만, 오 분 정도만 쉴게.